안녕하세요. 영진부동산 윤소장입니다. 자, 이번 매물은 충청북도 보은군 마로면에 위치하고 있는 밭매물입니다. 자, 앞에 보고 계시는 콩밭인데요. 전 한 필지 천육백삼십사 제곱미터, 평수로 사백구십사 평 되겠습니다. 이 차선 도로에서 지금 보고 계시는 길로 약 오백 미터 정도 들어왔습니다. 마을을 거치지 않아서 들어오는 길이 상당히 편했습니다. 자, 우리 토지 앞쪽은 큰 마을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남양마을이고요. 자, 이 길로 쭉 올라가면은 제일 끝에 가면은 전원주택이 한 채 있고요. 현재 이 길은 지적상 도로입니다. 아주 넓은 도로고 중간에 이제 공사 흔적이 있는데 상수도, 하수도를 공사를 한 그런 흔적을 보입니다. 자, 우리 토지는 상수도는 마을 상수도, 그리고 하수도는 오폐수 직관 방식을 해놨기 때문에 나중에 집 짓거나 농막, 체류형 쉼터 짓기도 상당히 편할 것 같습니다. 자, 오른쪽에는 전원주택, 그리고 왼쪽에는 농막. 자, 중간길로 해서 자, 들어가고요. 자, 폭이 삼 점 오 미터로 우리 현재 토지 소유주께서 분할 측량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. 만약에 이게 좀 좁거나 하면은 약간의 토지를 더 제공을 해 드린다 합니다. 자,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지금 보시는 땅이, 어, 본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약간의 완경사를 갖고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. 현재는 서리태 콩을 심어 놓은 상태입니다. 자, 오른쪽에 하우스가 하나 보이죠? 그 하우스까지 우리 토지 면적에 포함이 됩니다. 자, 토지 경계로 해서 자, 그물망을 쭉 쳐놓은 게 확인이 되는데요. 자, 그물망보다 약간 더 밖으로 나간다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 토지 면적이 실제 그물망 안에보다 좀 더 크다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농막하고 우리 토지 사이에 이렇게 구거정비 사업을 깔끔하게 해놨습니다. 자, 이 농막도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데요. 자, 농막 바로 뒤에 우리 토지 본격적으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쪽으로 기울어진 완경사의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은, 어, 서리태 콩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다 수확을 하면은 토지의 본연의 모습이 다 보일 것 같습니다. 토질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 자, 면적 사백구십사 평 토지를 보고 계십니다. 지목은 전이고요. 용도지역은 건폐율 이십 퍼센트 적용이 되는 생산관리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.
토지 제일 위쪽 북쪽 끝까지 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, 경계를 이렇게 그물망으로 또 쳐놨습니다. 그리고 그 뒤쪽을 보시면은 현재 구거 모습입니다. 구거 또랑이죠. 자, 북쪽 끝에는 또랑이 붙어 있고요. 아까 영상 초반에 남쪽으로는 어, 도로가 접해져 있는 어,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북쪽 끝에서 바라보는 우리 토지 모습, 그리고 앞 전망 잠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멀리 농막도 산 밑에 하나 또 최근에 들어왔네요. 그리고 우리 토지 뒤쪽으로 농지들이 쭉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저 멀리 산 밑에 주택도 한 채 보입니다. 그리고 토지 옆쪽으로는 똑같이 콩밭이고 그 뒤쪽으로 야산도 하나 붙어 있고요. 아주 평화롭고 따뜻하고 아주 밝은 그런 토지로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여기 한 삼십 분 정도 있었는데 소리가 거의 안 납니다. 그리고 냄새도 전혀 없습니다. 아주 괜찮은 그런 토지라고 생각이 드네요. 충청북도 보은군 마로면에 위치하고 있는 마을뒤 남향 토지를 돌아봤습니다. 자, 면적도 아담하니 괜찮고요. 자, 두 분이서 혹은 혼자서 전원주택 하나 지으시는 그런 용도로 괜찮고요. 농촌 체류형 쉼터 두 분이서 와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농막용지도 괜찮고요. 자, 그래서 교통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토지에서 출발을 해서 속리산 아이씨까지 차로 약 십오 분 정도면 충분히 도달을 할 수 있고요. 속리산 법주사까지는 약 이십오 분 정도 이렇게 소요가 됩니다. 자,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드론 영상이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. 자, 여러분 고맙습니다.